안녕하십니까. 경북도민방송의 설윤지 기자입니다. 영진전문대학교는 이십육일부터 이십칠일 양일간 교내 백호체육관, 도서관 시청각실 등에서 이공이삼 영진종합작품전을 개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작품전에는 주문식 교육을 통해 성장한 학생들이 솜씨를 발휘한 신기술 분야 작품, 산학형 프로젝트로 진행한 작품 등이 백호체육관 내 육십육 개 부스에서 체험과 전시 형태로 선보입니다. 계열학과별 대표적인 작품을 살펴보면 컴퓨터 정보 계열은 기상 변화에 따른 태양에너지 예측 에이아이 시스템, 에이아이 융합기계 계열은 이공이삼 학생부 논문대회에서 전문대 중 유일하게 우수 논문상을 받은 운전자 및 주변 분석에 의한 졸음운전 경고 장치 작품을 전시 중입니다. 반도체 전자계열은 나만봐죠, 신재생에너지 전기계열, 회전 전광판 건축과는 엠지세대를 위한 도시단독 주거 디자인, 인테리어 디자인과는 전시 디자인 전공 홍보부스를 설계 실현한 작품을 펼쳐 보이고 있습니다. 국방군사계열은 군 보급품 등 군수물품 전시, 무인항공드론과는 캡스톤 디자인 결과물인 디아이와이 드론을 전시합니다. 반려동물과는 반려동물 미용, 용품 작품, 만화 애니메이션과는 웹툰, 원화, 일러스트, 뷰티 융합과는 이공이삼 에프더블유 캔들 사 종과 클로드 모네의 작품 수련을 모티브로 한 네일 아트 작품을 선보입니다. 체험형 작품과 발표, 공연, 경진대회 등도 다채롭게 펼쳐집니다. 경영회계서비스 계열은 에스엔에스 마케팅 경진대회, 회계 실무 전문가 경진대회를, 호텔 항공과, 조리제과 제빵과는 바리스타 체험관과 트로피칼 칵테일 체험관 운영, 뷰티 융합과는 이공이삼 트렌드를 반영한 젤 네일 아트와 헤어스타일링과 헤어 컬러 브레이브 체험관을 운영하며, 한편 이 대학교는 이십육일 오전 열한 시 백호체육관에서 최재형 총장과 김동영 총학생회장, 계열학과 학생회장들이 참석한 가운데 작품전 개막을 알리는 테이프 커팅식을 가졌습니다.